하... 누가 자꾸 카메라를 건드는 거야? 이씨. 자, 오늘은 생명과학의 마지막 진도고요. 생물 다양성의 감소 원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하고 이제 남은 수업 4번은요. 이제 문제풀이로 한번 갈 생각이, 아니 총정리하는 시간 가질까요? 문제풀이 할까요? 문제풀이를 할까요? 자, 아무튼 진도는 오늘까지 하면 진짜 다 끝날 겁니다. 고생하셨고 이제 수업 4번 남았습니다. 2주 토요일 토요일 이 동안 문제 풀고 풀이하는 시간, 어려운 것들 제일 어려워하는 게 아마 유전도 어려워하고 전도 전달, 골격근 이쪽도 어려워하고 면역 쪽도 어려워하고, 자, 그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하고, 맨 마지막 시간 수능 문제 한번 풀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수능 문제 뭐 유전 쪽은 어려워할 것 같고 나머지 애들은 다시 그래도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풀어보면 좋을 거고요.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 자, 생물 다양성 감소의 가장 큰 원인, 서식지의 파괴. 우리가 사람이 숲을 벌채하고 습지를 메꿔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서식지가 파괴가 되고 있습니다. 서식지의 단편화. 이번에 1고에서 나온 시험 문제고요. 자, 보시면요. 자, 여기서 지금 단편화가 돼서 이렇게 오른쪽처럼 변했어요. 그러면은 이 안쪽 면적은 당연히 증가했어, 감소했어? 감소를 했겠죠. 안쪽 면적 감소를 했어요. 근데 바깥쪽 면적, 이 면적은 증가했을까, 감소했을까? 증가를 했겠죠. 그치? 바깥쪽과 만나는 면적이잖아. 우리 중학교 때 배웠잖아. 세포 분열하는 건 이유는 뭐야? 바깥쪽과 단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그런 거라 했잖아. 똑같은 거잖아. 그치? 바깥쪽과 만나는 면적이 늘어났겠지? 근데 이거 틀렸어요. 어떤 분이. 둘 다 감소한다 해가지고 틀려 3.6점을 날려버렸습니다. 하, 별로 안 하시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어우씨, 그냥 이렇게 쉬운 문제를. 근데 어렵대. 그 이야기도 보시면은 원래 64만큼의 면적을 안쪽, 바깥쪽에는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하니까는 안쪽 면적에서 생명체가 살고 있는데 이것도 가운데 도로 놔버리게 되면 8.7, 8.7, 8.7, 8.7 면적이 거의 반토막이 날 겁니다. 34.8이 돼버렸죠. 자, 그 이야기고요. 그래서 서식지가 분할돼 버리게 되면은 이동이 제한되기 때문에 고립되게 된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다리를 놔준다 뭐 이렇게 하죠. 이거 우리 뭐라 불러? 이거를 생태 통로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다리를 놔줄 거라고 이렇게 애들이 건너 다닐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우리 아무렇지 않게 그냥 이거 중앙에 도로 하나 뚫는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지만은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보시면 뭐 로드킬도 발생하게 될 것이고요. 자, 그래서 또 다른 이야기. 자, 외래종 유입. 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몸에 좋다고 하면은 갑자기 막 붐이 불어가지고 막 되게 찾습니다. 근데 그것도 근데 한때 유행이야. 찾다가 뭐 맛없거나 뭐 그러면은 또 다른 거에 또 넘어가게 되고 하다 보니까는 잠깐 몸에 좋다 하더라도 눈만 잠깐 돌아가고 나중에는 찾지 않아요. 그래서 막 보통 황소개구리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먹으려고 데리고 왔다, 해외에서. 근데 사람들이 찾지 않아. 그러니까는 다시 해외로 돌려보내기엔 돈도 아깝고 그냥 사업도 망했는데 그냥 풀어버린다는 거지, 밖에다 그냥. 그래서 문제가 돼버린다. 생태계가 파괴되고 교란이 된다. 교란종들입니다. 그래서 블루길, 배스. 자, 배스 같은 것도 우리 막 보통 댐이나 호수 같은 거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은, 낚시꾼들이 잡으면은 풀어주면 그게 불법이야. 그냥 밖에 그냥 죽여버려야 돼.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누트리아도 막 잡는 유튜버도 있던데 뭐 봤나요? 아무튼 뭐 붉은귀 거북 여러 가지 애들이 있네요. 교란시키는 쪽. 자, 불법 포획과 남획도 문제가 된다. 자, 상아 같은 것도 예전에 코끼리 같은 거 뒤지게 잡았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끼리에 상아가 없는 애들만 남았대요. 걔들끼리 또 교배를 하고 살아남았으니까 걔들끼리 교배를 하다 보니까는 자연 선택돼 버리건죠. 가슴 반달곰, 정어리, 뭐 고래, 바다사자 이런 애들 포획, 남획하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고요. 자, 환경오염입니다. 환경오염, 산성비, 하천수, 호수, 토양 이런 것들 산성화 시켜버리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증가 때문에 산성비가 나타나게 되겠지. 담수, 해양 생태계에 유입된 여러가지 물질들, 중금속 이런 것들이 내가 쌓이고 쌓이고 또 그걸 또 먹고 이런 식으로 농축이 돼버리게 된다. 수생생물뿐만 아니라 사람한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 우리 뭐 일본 방생한다 그거 난리잖아요. 근데 잘 다 먹고 다니던데 횟집도 안 망했던데? 망할 것 같았는데 안 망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그래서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지. 자, 서식지 보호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국립공원이나 이런 것들 지정해가지고 보호해줘야 된다. 생물들이 잘 살 수 있게 보호해줘야 된다. 아까 이야기했던 생태통로, 지금 이게 생태통로입니다. 중간에 도로를 놓긴 했지만은 넘나들 수 있게 이렇게 지금 통로를 설치해 놨네요. 자, 불법 포획과 남획 금지를 시킨다. 외래 생물을 유입을 막는다. 이런 것들. 천연기념물을 지정한다. 법령을 제정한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개인적인 차원도 있고 사회적인 차원, 국가적인 차원, 국제적인 차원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건 뭐 자원을 절약하고 쓰레기 같은 거 버리지 않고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고요. 사회적인 거는 이제 뭐 NGO, 비정부기구 활동 또는 여러가지 홍보 활동을 한다. 국가적인 거는 유전 정보를 확보하고 국립공원을 지정해주고 그런 것들. 국제적인 거는 이제 보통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람사르 협약이랑 나고야 의정서입니다. 자, 람사르 협약이 뭐냐? 아래쪽에 보시면 습지와 관련 있는 게 바로 람사르입니다. 나고야 의정서는 주권적 권리를 찾고 생물 자원을 무단으로 활용할 수 없도록 2010년에 채택이 되어졌고요. 이것도 가끔씩 나오더라고요. 자, 한번 뭐 이런 건 어려운 거 없으니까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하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한번 이제 문제 풀면서 보도록 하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복습할 거예요. 이제 문제 이제 1, 2, 3, 4, 5 하나씩 하나씩 복습할 거니까 공부도 해가지고 오시고요. 이번 시험 보시느라 고생하셨고.